네, 안녕하세요. 예, 최도사, 도사 369를 먼저 실시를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보는 게임은 우리카드와 한국전력인데요. 한국전력과 우리카드가 지금 언더와 오버 이 187, 그러니까 187점이 너무 많이 이제 오버가 나온다고 이렇게 주어진 것 같은데, 3대2 스코어가 나온다고 주어진 것 같은데, 오늘은 3대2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예. 지금 한국전력도 3대2가 지금 이틀간인가 지금 게임이 3일간 게임, 그러니까 상대 전적, 우리카드와 상대 전적이 지금 3대2 스코어가 두 번 나왔고요. 한국전력이 지금 3대2 게임을 세 번이나 했어요, 지금. 예, 최근 게임에서. 근데 제가 볼 때 4번까지 나오는 데이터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어차피 데이터로 가는 거기 때문에 한번 가볼만 할 것 같아서, 예, 어차피 뭐 369니까요. 369는 이 3배 내지 9배 사이를 집중 공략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제가 예측을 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우리카드와 한국전력은 언더가 나올 것 같다. 최도사의 예상은 데이터상으로 언더가 나온다. 예, 3대1 이상은 안 나온다. 그리고 위트와 스파로테 게임은요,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위트가 지금 상당히 물을 많이 캐고 안 좋은 가운데 헤라크레스를 2대0으로 이기면서 지금 상승세를 일단 올려놨어요. 예, 발끝을 올려놨어요 지금. 근데 스파로테라는 팀이 위트한테 8승 1무 2패인가 1패로 상당히 천적관계예요. 천적관계. 근데 스파로테가 잘 연승을 하다가 5연승 정도 하다가 지금 스파로테는 반대로 꺾였고요. 예, 패를 하면서 5골을 내주면서 지금 한풀 꺾인 지금 상황이고, 위트는 상승세를 탄 기류를 지금 이루고 있기 때문에 저는 2.5 이 핸디가 좀 잘 나오더라고요. 며칠 지켜봤는데. 그래서 이 게임 좀 괜찮지 않겠느냐. 지금 그래서 이걸 한번 뽑아봤습니다. 예, 뽑아봤고요. 일단 저는 배팅을 일단 할 거고, 예, 배팅을 하고 이제 이 게임하고 두 번째 게임은 이제 3-4를 하마 또 지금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뭐 이것도 보고 저렇게도 보고 해야지 여러분들이 선택권이 있으니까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예, 그렇기 때문에 많이, 근데 오늘 축구가 쉽지는 않아요. 예, 도사 99배도 지금 아직 지금 갈등이 약간 있어요, 지금. 예, 왜 그러냐면 이 축구가 오늘 쉽지가 않아요. 그렇게 쉬운 지금 판단은 지금 못 내리고 있는데, 지금 제가 뽑는 거는 가만히 있어 보자. 이게 오늘 좀 상당히 어려운 게임이기 때문에 심사숙고하게 뽑지 않으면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. 예. 근데 오늘 핸디승이 좀 힘들 것 같아요. 비슷한 팀들끼리 붙기 때문에 이것도 좀 어려울 것 같고, 지금 메시 선수가 결장이랍니다. 메시 선수가 결장이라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렇게 판단하면은 변방팀을 사야 돼요. 오늘 같은 게임은 변방팀을 사야 되는 지금 게임이거든요. 변방팀. 그래서 이거 아니면 이걸 하고 싶은데, 근데 갈등이 많이 생기는 오늘 매치업이거든요. 그래서 나폴리도 좀 그렇고, 이렇게 세 폴더를 한번 사보고 싶어요. 세 폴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세 폴이죠.
예, 이렇게 세 포를 좀 사고 싶습니다. 이건 이제 두 번째 369에 들어가는, 이제 369에 들어가는 이제 게임이죠. 이렇게 또 한 장을, 예, 뽑겠습니다. 지금 도사 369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예, 준비하고 있고, 이건 지금 왜 뽑아드리냐면은 일단 조합 배팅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예로 이렇게 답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이제 해답을 찾으시면 돼요. 예. 그러니까 약간 변칙적으로 가셔도 되고, 저는 지금 보는, 그러니까 오늘 게임은 고배당이 없어요. 예. 고배당을 낼 만한 팀이 없어요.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, 없어. 왜 그러냐면 지금 이 팀들이 많이 쉬었고, 배당을 얘네들이 또 많이 낮게 형성을 해놨어요. 이 호펜하임 같은 것도 솔직히 얘기해서 한 3.85 정도 나와야 되거든요, 이것도. 예, 그래서 저는 좀 약간 제가 아쉬운 게 이 호펜하임 배당인데, 호펜하임이 한 4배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호펜하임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몰라요, 사실. 근데 쾰른이 먼저 3점, 승점 3점을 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게임을 공격적으로 나오진 않을 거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. 예, 그렇다고 치면은 이 호펜하임의 골게타가 있는데 그 선수가 지금 골맛을 봤어요, 전 게임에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건 호펜하임이 그동안 너무 많이 헤맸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학살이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학살 게임 같아요. 이 게임하고 그 위트 게임 있죠. 예, 저는 이렇게 사는 것도 괜찮다고 판단이 됩니다. 예, 이것도 물론 좋지만 저는 이렇게 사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. 이거랑 호펜하임 이거. 그럼 배당이 7.6배예요. 예. 이것도 괜찮다. 예. 이것도 괜찮다. 이거는 제가 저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올려드리려고 한 건데, 오늘은 근데 좀 어려워요, 게임이. 예. 그래서 지금 최종적으로 뽑은 게 이건데, 왜 스파로테랑 쾰른을 이렇게 2점 차로 진다고 예상을 하냐면은, 이 두 팀이 승점을 딸 만큼 따놨어요, 지금. 예. 이 두 팀이 일단 스파로테는 지금 너무 많이 따놨어요, 승점을. 그렇기 때문에 위트 홈에서 또 골을 많이 먹은 과거 전력이 있고, 또 호펜하임도 마찬가지로 쾰른 이 팀한테는 골을 많이 뽑은 이 독일 축구 팀 중에서는 호펜하임이 골을 제일 많이 기록한 팀이 쾰른이에요. 예. 그래서 이건 안 들어와도 갈만하다. 예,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. 이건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올려드리려고 했는데, 이따 또 제 정보 요원이 있는데 정보 요원한테 받은 걸 또 드리면 되니까. 이건 제가 생각하는 거고, 예, 이건 제가 생각하는 거고요. 예. 그리고 제 오늘 개인적인 견해는 신한은행이 오늘 이길 것 같아. 예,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해보세요. 최은실이라는 선수가 지금 결장을 한다고 그러는데, 신한은행이 지금 벤치 선수들도 상당히 좋고, 유승이나 김아름이나, 김아름 선수 주전이죠. 한엄지 선수나 지금 이 선수들이 나이 먹은 이경훈과 한채진과 조화가 상당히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리고 김단비가 그 중간에 축을, 김단비 선수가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센터예요, 센터. 신한에 지금 센터 선수가 없기 때문에, 김수현 선수가 있긴 한데 좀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이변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신한은행을 좀 삭감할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, 신한은행 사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, 오늘. 내 생각에 핸승이나 그냥승을 사는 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. 예, 왜 그러냐면 우리은행이 21일 날 게임을 했고, 그리고 김소니아가 많이 지쳤어요, 지금. 예, 국민은행전에 거의 뭐 혼신의 힘을 다 쏟았기 때문에 오늘 컨디션이 좋을지 못할 것 같아요. 예, 제가 볼 때 우리은행 선수들이 박혜진이 오늘 또 터지라는 법도 없고, 그럼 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는 홍보람과 그 몇 선수인데, 그 박지현 선수인가요? 예, 근데 박지현 선수도 기복이 있어요. 매일 잘하진 않기 때문에 오늘 복병만은 신한이다. 예. 그리고 축구의 복병은, 축구로 치면은 복병이 오늘 보이질 않아요. 예. 야, 근데 이렇게 복병이 안 보이는 게임도 제가 오랜만에 보는데, 이게 뭐 아약스가 지겠어요? 루벤이 지겠어요? 예? 누가 지겠어요, 이거? 복병을 본다면 그라나다 라살이 보는 게 좋다고 보는데 배당이 없단 말이에요, 배당이. 그래서 복병 이게 두 팀이 다 비슷한 배당을 받아가지고 이 깔리아리도 복병으로 잡으면 좋은데 배당이 없어요. 3배도 안 나와요, 이게. 천상이 헬라스 베로나를 이기는 거로 사는 것밖에 없어요. 지금 복병이라고는 없어요. 눈을 씻고 찾아봐도 복병이 보이질 않아요. 예, 복병이 없어요, 지금. 예, 사소올라가 최근 또 안 좋기 때문에 이 라치오도 지금 이 배당이 다 똑같기 때문에 복병이 없어요. 복병으로 치자면 에이바르, 예, 셀타비고가 지금 아스파스랑 몇 선수가 지금 결장이기 때문에 에이바르 삼프도리아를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복병이 없어요, 오늘. 예, 복병을 잡을 수가 없어요. 아탈란타 지는 거를 살 수도 없는 거고. 아탈란타가 지금 6연승인가 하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지금 뭐 목돈을 가실 분들은 조심하셔야 되는 게임이에요. 왜 그러냐면 지금 연승을 했기 때문에 무가 나올 타이밍 아니면 발렌시아가 이길 수도 있어요. 예, 약간 좀 조짐이 안 좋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게임이 그다지 좋진 않아요. 게임들이 좋게 편성이 안 돼 있어요. 그리고 바르셀로나는 또 메시 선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핸디로 또 접근하기도 상당히 어렵고, 바르셀로나는 언더로 접근하는 게 정답이라고 봅니다. 메시 선수가 아무래도 안 나오면 이 패스가 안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거든요. 그럼 엘체가 그냥 찐득찐득한 게임이 갈 가능성이 많아요. 무승부도 전 나올 것 같긴 해요. 근데 아무튼 찐득찐득한 게임이 있죠. 엘체 특유의 홈에서 0대1, 0대0으로 나가는 찐득찐득한 게임. 이렇게 제가 일단 도사 예상은 이렇게 끝내고 이따 99배를 올릴 건데, 이게 좀 배당 내기가 어려워요. 99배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 게임이 너무 어려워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일주일간 쉬고 지금 이렇게 어려운 걸 올리려고 이 일요일날 이 타이밍에 맞췄는지 어제 게임이 좋았죠. 어제. 예, 어제. 어제 제가 예측한 거 다 들어왔잖아요. 그 뭐지? 예, 프랑크 소세지. 프랭크 보증수표라고 제가 얘기했고, 하여간 다 들어왔어요. 제가 그 예측한 거. 그러니까 주력 그 핸디로 그냥 까도 되고 그런 거에 다 들어왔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어제 그렇게 좋기 때문에 오늘 이게 상당히 좀 혼란스러워요. 좀 약간 혼란스럽고. 아무튼 일단 올리고 99배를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